안녕하세요. 솔스튜됴 솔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지금 저는 국내 1등 뷔페라고 하는 JW메리어트 호텔 플레이버즈에 가고 있습니다. 일요일 디너 타임으로 갔다 왔고요. 입맛이 꽤 까다롭다는 저의 솔직 리뷰 기대해주세요. 신세계백화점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고 바로 2층으로 올라가면 돼서 주차 편했습니다. 고속터미널에 위치해 있으니 위치도 꽤 괜찮죠? 맛난 거 먹을 생각에 발걸음이 가볍네요. 평일 디너는 2시간이고요. 주말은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3시간입니다. 예약은 넉넉하게 3주 전쯤부터는 해주셔야 해요. 호텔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로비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케이크 구경을 하면서 기다리는 줄이 기다리고 있네요. 6시 되기 10분 전쯤 들어갔어요.
맛있겠다.
들어가면서 대략적인 동선 파악 중이에요. 테이블 간 간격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고 앉았던 자리 가벽이 있어서 어느 정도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식사할 수 있었어요.
서비스 이용 가능하시고요. 물이랑 커피랑 하나 적으셔서 말씀해 주시면 올려드릴게요.
기본 세팅은 에비앙 생수와 탄산수 있었고요. 커피와 차는 인당 하나씩 무료고 나갈 때 테이크아웃 할 수도 있어요. 음료류는 추가 금액이 있었습니다. 6시 전 10분 정도 기다리는 시간 동안 음식 촬영할 겸 한 바퀴 돌아봤어요. 대게는 차가운 대게와 뜨거운 대게가 있는데 저는 따뜻한 대게가 더 맛있더라고요. 랍스터 꼬리 부분인데요. 꼬리 부분이라 크지는 않지만 만족하면서 잘 먹었어요. 파스타는 크림 파스타가 트러플 향이 진하게 올라와서 맛있더라고요. 고기도 거의 바로바로 구워져서 나와서 야들야들 맛있었습니다. 먹방 곧 갑니다. 초밥과 회의 이 싱그러운 빛깔. 뭔가 정갈한 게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도?
네, 각도를.
찬 음식부터 스타트! 샐러드와 회를 먼저 가져와서 먹었어요.
참치, 도미, 연어가 올라가 있는 걸 가져왔어요. 원하는 생선을 말씀드리면 따로 받을 수도 있어요. 게살죽인데요. 제대로 먹기 전에 위를 보호하기 위해 조금 가져와 봤어요. 초밥은 참치, 연어, 흰살, 장어가 있었어요. 부기새우도 마요크림이 느끼하지 않게 버무려져 있어서 괜찮았고요.
아, 뭐야? 나는 잘못 자른 거지. <laughs> 여보가 여기 줘. 자, 여보. <laughs> 탱탱탱.
랍스타도 포크로 톡톡하면 부드럽게 살이 잘 발라지더라고요. 두 가지 소스에 번갈아 가면서 먹었어요. 내 입맛이라 칠리 소스가 더 잘 맞더라고요. 뒤에 고기를 위해서 적당히 먹으려고 했는데 한 번 더 가져와서 해산물 한 접시 더 먹고 그 다음에 고기로 넘어갔어요.
너무 맛있는데?
고기 중에서 제 입맛에 가장 맛있었던 건 양고기. 양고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부들부들해서 이것도 한 번 더 가져와 먹었습니다. 역시 고기는 뜯어야 제맛이죠? 본격적으로 장갑 끼고 신나게 <laughs> 먹었습니다. 뜯어야 더 맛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예전에 어디서 들었는데 뷔페에서 포만감을 눌러주는 주스가 키위 주스라고 하더라고요. 생각이 나서 한 잔 먹고
드디어 맞췄다.
파스타가 여러 종류가 있었는데요. 요청하면 3분 뒤에 나와요. 그중 크림 파스타가 트러플 향이 물씬 나면서 가장 맛있더라고요. 고기는 당연한 거겠지만 그릴 섹션에 있는 갓 구워 나온 고기 종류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따로 보울에 담겨있는 고기는 확실히 손이 좀 덜 가더라고요. 고기 중에서는 양갈비와 LA갈비가 정말 맛있었어요. 진짜 배가 너무 불러서 디저트 배는 좀 만들고 먹어야겠다 해서 지금은 수다 타임입니다. 진짜 예쁜 디저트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위가 열일하고 있을 동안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쉬었어요. 사진도 찍고 디저트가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달다구리 디저트 골라 담아볼까나? 디저트는 보기만 해도 엔돌핀이 뿜뿜하죠. 당근 케이크와 마카롱이 정말 맛있었는데요. 마카롱 코크가 쫀득하고 막 단 것도 아니어서 배부른데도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디저트 종류도 상당히 다양하고 다음날 운동하는데 마카롱 생각나대요.
플레이버즈 일단 한식, 중식, 일식, 양식 골고루 퀄리티 좋은 음식들에 만족스러웠고요. 커피는 나올 때 테이크아웃 했어요. 쇼츠 영상 말고 영상 브이로그는 오랜만에 찾아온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일입니다. <laughs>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 얼른 집 가자. 뿅!